안녕하세요. 헤븐 인 더 스트릿의 비보이 훌리언입니다. 제 제자들 중에 최연소 형제 비보이가 있어요. 오늘 딱 배운 지 두 달 됐는데 저희가 앞으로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그동안 배웠던 걸로 짧게 퍼포먼스, 그리고 앞으로 배우고 싶은 기술, 네, 이렇게 한번 기록을 남겨보려고 하는데, 자, 우리 먼저 우리 형님부터 촬영 이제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 좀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긴장될 수 있는데 형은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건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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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앞에, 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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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준원이, 자, 오늘 촬영, 자, 이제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평소에는 되게 까불까불한데 지금 말이 없어졌어요. 어떤 각오로 오늘 촬영 임할 건지.
음, 보통 때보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어, 보통 때보다 더 노력? 알았어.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준비했는지 오늘 한번, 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쫄지 말고, 알았지? 어, 어, 셋, 넷. 그렇지. 돌고, 쿵짝, 쿵짝, 쿵짝. 다 같이 쿵짝, 쿵짝, 스트레이트. 그렇지. 쭉 내려가고, 돌고, 셋, 넷, 하나, 둘. 보여줘. 나이스. 어, 빨리 응원해, 빨리. 빨리 응원해, 빨리. 박수 치면서 응원해. 그렇지. 그렇지. 둘, 셋, 돌고, 나이스. 또, 보여줘. 아, 나올 거야? 자. 삼 초, 둘, 셋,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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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짠! 오케이. 우리 휘연이 오늘 첫 번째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해놨는데, 자, 혹시 다음 목표로 하고 있는 기술이 있다면?
헤드스핀입니다.
헤드스핀! <laughs> 맞겠네. 자, 오케이. 헤드스핀. 준원이 다음 목표 기술 비보이 토마스?
토마스입니다.
오케이. 바로 turtle freeze하고 바로 토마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술 언제 완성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약, 어, 다음 기술 완성하고 또 조만간 퍼포먼스 있으면 또 좋은 영상 남겨봅시다. 자, 화이팅! <laughs>
네.